반도체도 계속 말씀드렸던 게 기판 보고 나면 그 다음에 테스트 업체 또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삼성 하이닉스 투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또 투자에 보수적이잖아요. 지금 낸드 쪽에서는 초저온 식각 쪽으로 가갖고 포커스를 맞춰갖고 갈 것 같고, D램 쪽에서는 어쨌든 원시 공정으로 삼성전자 목숨 걸었으니까 그거 돼야 HBM4에서부터는 이제 따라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 잡아내겠지. 그러니까 그 관련된 것들 막 이미 다 올랐어. 미안하지만 아니 심텍이 먼저 날라갔으면 대덕전자 또 사면 될 거 아니에요. 사실 가닥으로만 보면 대덕전자가 훨씬 더 좋은 기업이긴 해요. 옛날에로 보면 대덕전자 코리아 서키트가 그쪽 씬에서는 조금 날라다니는 헛기침 좀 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근데 심텍이 지금 몰빵 찍어놓은 데가 지금 되려고 엔비디아가 오늘 딱 해가지고 LPDDR 어쩌고 하는 소캠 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지금 매출 하나도 안 잡히거든. 근데 그거 잡히면 다 깔아놓은 거 싹 돌아가면 가동률 늘어나면 한 100% 늘어나면 매출액이 퀀텀 점프가 일어날 건데, 예를 들면 잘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하이닉스 삼성전자만 사도 됐고, 그리고 그게 내년에는 이익이 감익이 아니라 증익이기 때문에 떨어지면 또 올라간다고 하이닉스가. 그러니까 걔가 딱 끌고 앞에서 쾅쾅쾅 하고 올라가면 여기서 웅 하고 올라가는 중소형주들이 있으니까 추월하는 흐름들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를 그렇게 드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텍도 말씀을 해주셨고 대덕전자도 말씀해 주셨고 뭐 대표적인 거 이수페타시스도 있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갖고 가면 좋을지.
기판은 이게 쇼티지가 잘 나요. 사실 MLB, MLB, MLB 그러잖아요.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AI 쪽으로 가면서 그거 하잖아요. 걔가 지금 한번 재무제표를 한번 보세요. 그거 보면 걔가 한 1,500억 나올 거야. 근데 대덕전자도 비슷한 걸 해요. 근데 MLB 중에서 저 이수페타시스는 AI 서버, 지금 AI 데이터 센터로 들어가는 향. 그러니까 층수가 24단 이상 막 고단 막 이런 것들이라고. 20단 이상 고단인 거고, 그 밑에 20단 밑에 되는 거가 그래도 얘가 시가총액이 거의 9조 10조니까 지금 30배 정도 받는 거거든. AI 때문에 간다라고 하고 그렇게 하면 그럴 수 있는 건데, 대덕전자는 그 밑에인 거거든. 그 일반 서버로 들어가는 MLB라고 보면 돼요. PCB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좋지. 좋을 수밖에 없어 그거는 PCB가. 그 다음에 substrate라고 하는 게 있어요. 다이가 있고, 그 die 반도체를 찍어가지고 거기다 해서 배선을 붙여주는 die, 그 다이가 있어요. 거기다 substrate를 붙이고 그걸 가지고 PCB에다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거든. 왜 그러냐면 다이는 10나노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내는데 그거를 PCB 100 마이크론짜리 해갖고 그 구멍이 안 맞는 거야. 콘센트 구멍이 안 맞는 거랑 똑같다고. 헐렁헐렁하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중간에서 이렇게 맞춰주는 게 이제 패키징 하는 기술인 거거든. 그때 사용하는 게 substrate고, 그걸 flip chip으로 하느냐 FCBGA로 하느냐 FC flip chip으로 하느냐. flip chip은 그냥 chip scale packaging이니까 칩만큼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고, flip chip이라는 건 뒤집는 거예요. die 뒤에다가 그걸 하는 거, 요걸 붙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패키징을 하는 거가 flip chip인 거고, 칩 스케일로 하면 FC CSP라고 해요. Chip scale packaging이라고 하는 거고, ball grid array라고 하는 거는 칩보다는 조금 더 넓게, 그 PC나 뭐 이런 노트북이나 뭐 이런 데다 쓰는 거, 그건 FCBGA라고 보는 거고, 그거 뭐 데이터 센터 들어가는 거 그걸로 하는 거고, chip scale packaging은 이제 모바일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적층 구조가 조금 더 타이트한 쪽에 쓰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것저것 다 따질 필요가 없어. 다 좋아. 근데 대덕전자나 코리아서키트는 사실 자동차 쪽으로도 굉장히 연관이 많고, 자동차로 쓰이는 거가 조금 확장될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 제가 보기에는 그 로봇 관련된 거 산업용으로 쓰이는 거는 비슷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향후 수주를 받는 거가.
우리나라가 지금 자동차 쪽에서 ADAS, 꼭 그게 자율주행만 쓰는 게 아니고 ADAS라고 해서 고속도로에서 가다 보면 삐삐삐삐 소리 나면서 핸들 못 틀게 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쪽에서 쓰는 칩들에 쓰이는 거기 때문에 그 대덕전자나 이런 것들도 바닥은 찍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확장되는 부분은 일반 데이터 센터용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좋아질 거다라고 보는 거고.
그러면은 심텍이 지금 실적이 쇼크가 났지만 내년에는 좋아질 걸 보고 투자를 하는 게 괜찮다.
다 괜찮아요, 다. 이제 turnaround 주식에 대해서 이게 사실 사이클 주식이잖아요. 심테크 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대덕전자도 마찬가지고 코리아 서키트 아 쉐시지 그거 뭐 마진도 얼마 안 나오는 거 자동차나 돼야 뭐 좀 저거 하고 그러는. 대장은 삼성전기야. 삼성전기. 삼성전기가 가동률 풀로 땡겨주는데 삼성전기가 실적이 좋아지면 전기 전자 제품의 모든 쪽에서 혈맥이 풀린다라고 보면 돼. 막힌 혈관 뚫어드립니다. 이게 뚫어뻥인 거야. 삼성전기는 그쪽에 있어서 리트머스라고. 그러니까 삼성전기 막 달리는데 와갖고 그 밑에 있는 전자 관련된 기판주 안 산다. 그거는 그냥 둥딱인 거야. 그냥 사면 되는 거야. 그냥 삼성전기가 뭐 올라가기 시작한다. 주도 잡는다. 삼성전기를 못 사게 생겼으면 밑에 거 사면 돼. 다 거기 다 나발이 행동대장이에요. 삼성전기가 다 일렬로 저 세갖고 야 이거 뭐 해봐 할 수 있는 정도. <laughs> 삼성전기가 가면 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 아까 말했던 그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이제 업황 자체를 반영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선물 옵션과 연계된 지수 플레이와 연관이 돼 있는 게 많고, 그게 지금 컴퓨터 프로그램 관련돼서 외국인이 하루에 2.7조 팔고 그 다음날 2% 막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놓고 봐서는 안 돼. 둘이 합쳐서 1000조가 넘거든요. 삼성전자가 뭐 600조인데 거기에 우선주가 또 10% 있기 때문에 한 700조 되고 하이닉스가 또 한 400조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1000조 되는 거야, 걔들이. 그 1000조 정도 되니까 한국 주식시장에서 거의 한 30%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컴퓨터 매매 프로그램 매매나 이런 거에 영향을 받으니까 매수 매도가 나오는 거지. 그게 뭐 그리고 그런 루머가 있었어요. 4200선에서 4250선에다가 닫아놓고 선물 옵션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된 매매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현물 거래, 그러니까 용산처럼 이런 데 가갖고 사는 그 스팟 가격과 고정거래가는 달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뉴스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건 고정거래를 하고 있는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물량을 잘 못 준다는 거가 지금 핵심 문제인 거고, 단기적으로 해결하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CAPEX 증설을 하기가 어려워. HBM 공급은 계속 해야 되니까 D램 라인 걷어내야 되고 클린 룸을 설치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반도체라는 게 가갖고 그냥 공장 창고 짓고 거기다가 뭐 샌드위치 패널 갖다 놓고 거기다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 거의 진공 상태에 가까운 먼지 하나도 없는 클린 룸을 만들어야 되고, 그 공사 치는 걸, 그 공구리 치는 거가 되게 어렵거든요. 한양 ENG죠. 한양 ENG하고 뭐 삼성 뭐 이런 데서 가갖고 클린 룸 만들고 공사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걸 해야 되니까 한 2년 이상 걸리고 거기다 라인 까는데 2, 3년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증설을 한다라고 해도 27년 말이나 돼야 이게 라인이 들어가서 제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6년은 텅 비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거지. 지금 걱정해야 될 걸 내가 컴퓨터를 지금 사야 된다면 빨리 가서 사야지. 가격도 오르기 전에. 그리고 스마트폰 빨리 바꿔야지. 중국 애들은 이제 스마트폰 못 만드는 거니까 globally하게. 그럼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부도 또 좋아지겠네. 어쨌든 그런 거 보면 뭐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